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이선범입니다. 독립신문TV 긴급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 대한민국이 정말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나온 이 소식은요, 윤석열 대통령의 법률 대리인단 신평 변호사가 윤석열 대통령을 접견한 이후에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본인이 지내는 모습을 또 우리가 나눈 대화 내용을 밖으로 알리지 말아달라 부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작금의 상황에 너무나 분노하고 너무나 화가 나고 울분을 참을 수가 없어 국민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 라고 하며 윤석열 대통령의 근황을 전달을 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정말 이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들의 척결을 위해서 본인의 목숨을 걸고 내렸던 선택, 바로 이 계엄령 아니었습니까? 그 계엄령으로 인해 수많은 청년들이 일어나고 또 수많은 국민들이 깨어나면서 지금 작금의 대한민국 반국가 세력과 치열하게 싸우는 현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구국의 결단을 한 윤석열 대통령의 형편은 좋지 못합니다. 현재 신평 변호사의 말에 따르면 현재 전직 대통령 되는 윤석열 대통령이 일 점 팔 평짜리 감방에 갇혀서 책상도 없이 정말 낡은 골판지 하나, 즉 나무상자 같은 거죠. 나무상자 같은 거 하나 놓고 그 골판지 위에서 밥을 먹으며 성경책을 읽으며 세월을 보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정말 너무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지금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독방 내부 사진으로 추측되는 이제 그래픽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사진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세면대, 변기, 뭐 관물대, 선풍기, 출입문, 뭐 접, 티비, 이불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구상도는요 좀 잘못됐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요, 요 구상도가 아마 이 전직 대통령들이 수용됐던 독방 시설을 아마 픽토그램한 것 같은데 요거는 매우 잘못됐죠. 왜냐하면 지금 전직 대통령들이 구금되었던 독방 같은 경우에는 삼 평대였습니다. 삼 평. 삼 평이라고요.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구금되어 있는 시설은 몇 평입니까? 일 점 칠 평이라고 알려져 있죠. 즉 절반밖에 사이즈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이 사진이 삼 평짜리 만약 그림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말인즉슨 책상은 당연히 없다고 지금 신평 변호사를 통해 저희가 전해받았고요. 책상은 당연히 없고 이 일 점 칠 평 남짓한 공간에 사실상 일 점 칠 평이면 뭐겠습니까? 사람 한 명 누우면 끝입니다. 즉 잠자리와 화장실조차도 제대로 분리되지 못한 채, 잠자리와 화장실조차도 제대로 분리되지 못한 채 열악한 환경에서 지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상황이 지금 유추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서울구치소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에게 삼 평짜리 독방을 주지 않느냐? 라는 질문에 대해 지금 뭐 인구가 과밀 수용돼서 사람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뭐 혼잡해서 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유들을 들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일 점 칠 평짜리 독방에 갇혀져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수많은 국민들의 가슴 가운데 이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신평 변호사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나 열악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다. 정말 밤이 되면 움직이기조차 힘든 공간에 갇혀서 저 쪽방에서 겨우겨우 성경책 하나에 의존하며 세월을 보내고 있다 라고 언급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힘들고 그렇게 열악한 가운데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표정은 맑고 평안한 기운이 서려 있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생각할 때 이 멘트는 아마 어떤 국민들에게 너무 큰 부담감을 주지 않기 위한, 너무 큰 걱정을 주지 않기 위한 멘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성경책을 읽으시며 얼굴에 평안한 얼굴이 띄어져 있더라 라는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신평 변호사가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의 근황을 전달을 했는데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자, 근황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이 근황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말들을 하는 작자들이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악플들이요, 선을 넘어가고 있어요. 이 악플들이 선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올라오고 있냐? 이런 내용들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신평 변호사의 근황의 소식을 전달을 들으면서 네티즌들이 이런 댓글들을 답니다. 독방이 생지옥이라면 혼거실을 함 써보실라우? 뭐 여름 혼거실은 불구덩이다. 특혜로 독방 쓰는 거 감사하다고 생각하라 이러는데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룸에 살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독방 쓰는 걸 가지고 뭐 감사라고 생각을 해라? 아니, 너가 일을 못하고 너가 벌이가 안 돼서 너가 독방에 살고 너가 원룸에 사는 거면은 본인의 형편을 탓해야지 왜 억울하게 수감된 윤석열 대통령에 빗대서 표현을 합니까? 말도 안 되는 댓글이죠. 또 이런 댓글들. 엄한 군인들, 부하 직원들 다 범죄자 만들어 놓고 모르쇠로 일관하는 인간이 변호인 접견 핑계로 독방에서 나와 에어컨 바람 쐬는 거 전 국민이 아는데 무슨 생지옥. 야, 정말 여러분 이런 걸 볼 때마다 인류애가 사라진다고 하죠. 인류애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요즘 사실 저희 사무실도 마찬가지고요. 실내에서 에어컨을 틀어도 덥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도 더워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독방 어떻게 알려져 있습니까? 에어컨조차 없다. 선풍기 하나에 의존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인권 탄압이다, 인권 탄압이다라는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 가운데 그것마저도 안 입고 와가지고 그것마저도 안 입고 와가지고 이런 댓글들을 쓰고 있다라는 게 정말 눈살이 찌푸려지고 너무 어이가 없죠. 그리고 본인 때문에 군인들과 부하 직원들이 다 범죄자가 됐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틀린 말이죠. 엄밀히 말하면요, 그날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있던 그날 상관의 명령을 어긴 군인들이 처벌을 받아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군인이라면 상명하복이 기본으로 따라야 되는 것인데 본인의 개인적인 판단에 의해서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말 안 들어서 어영부영하고 또 안기령 같은 애들에게 총 뺏기려고 이렇게 총 만지게 하고 그런 양반들이 처벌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군인들, 엄한 부하 직원들이 범죄자가 된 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지금 처벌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네티즌들의 댓글들이 정말 손을, 선을 넘고 있습니다. 너 같은 간신배가 윤석열을 탄생시켰다. 괴물을 탄생시켰다. 그러면 쿠데타를 실패했는데 안 죽으려고 그랬냐? 뻔뻔하다. 이건 뭐 윤석열 대통령 보고 지금 죽으라고 하고 있는 거죠. 내란은 사형이다. 엄살 그만 피워라. 라는 등등의 지금 네티즌들의 댓글들이요, 도를 넘고 있습니다. 꼴값 떤다. 정신 나간 양반이다. 주접을 싼다. 신평 이런 자가 멘토니 망했지. 라고 지금 댓글들의 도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신평 변호사의 한마디가 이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근황을 전하면서도 이런 이야기가 왔습니다. 어떤 이야기냐? 신평 변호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정치 보복이며 야만적인 인권 탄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그리고 자유를 중요시하는 서방 국가들에게 한국의 비문명적인 형태를 알려달라 라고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탄원하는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유엔 인권위에서까지 들여다봐야 될 사안 아닙니까? 이 정말 체감온도, 체감온도가 뭔가요? 정말 이 사십 도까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이 대한민국이 지금 온도가? 이 말도 안 되는 더위 속에서 에어컨도 없이 선풍기 하나에 의존해서, 그것도 몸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는 일 점 칠 평 독방에서 생활하고 있는 전직 대통령. 정말 상식이 맞습니까? 인권이 지켜지고 있는 것 맞습니까? 이대로 되면 윤석열 대통령만 죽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죽고, 대한민국의 자유가 죽고, 대한민국의 정의가 죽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진실을 밝히는 빛이 되어 우리의 열정을 불태워. 신의 한 수, 우리를 이끌어 끝없는 가능성 펼쳐질 거야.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신의 한 수, 우리의 선택, 모두 함께하는 이 순간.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밝은 미래를 향해 날아가.